안녕하십니까 가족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경제를 읽어야 돈을 번다 정도사입니다. 금일은 저는 이제 에어부산, 아시아나항공 요런 항공 관련주들을 좀 유심히 보셨으면 하고요. 6월 21일입니다. 6월 21일 금요일장, 그죠? 항공 관련주가 움직임이 이제 이번 주나 오늘 아니면은 다음 주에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정치인맥주들, 유시민 관련주로 저는 이제 YBM넷을 어제부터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정치인맥주 관련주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그리고 들어가 있는 게 뭐죠? 이제 더 미동 같은 이런 자율주행 관련자 중에서도 바닥권에서의 매수 맥점 자리 이런 종목들, 그리고 그래핀 관련 종목으로는 GH신소에 들어가 있죠. YBM넷은 어제 들어갔고요. 금일 지켜보면서 녹화 방송 진행 돌아가겠습니다. 자, 현재 59분 20초 지나가는 시각이네요. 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십시오. 자, 반도체 관련 업종으로 엑시콘을 제가 이틀 전에 어제 잡았습니다. 어제, 그죠? 어제 잡아놓고 기다렸죠. 그리고 엑시콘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반도체 관련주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라고 마이크로 콘텍스얼, 마이크로 프렌드, 그 다음 엑시콘을 잡아놓은 상태였는데, 이게 이제 AI 칩 관련 종목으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엑시콘요. 이런 바닥권에서의 이 수급 들어오는 움직임은 한번 크게 흐름을 줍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합니다. 엑시콘 현재 2.33% 수익 중이고, 더 미동도 올라와주고 있고요. 아남전자야 뭐 그죠, 끄떡없죠. 3.26% 수익 중에 있고, MPK 2.12% 수익 중, GHC소재 수익 중에 있고, 동일철강도 어제 들어갔는데 수익 중에 있고요. 마이크로 프렌드도 수익 중에 있고, 뭐 들어간 거 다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아시아나 IDT를 보고 있는데 이게 내려와주면 thank you 하겠죠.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요. 내려와주면은 매수하도록 하겠고, 그리고 금일은 정치인맥주랑 항공주를 좀 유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켜보십시오. 자, 저는 아시아나 IDT 이제 천천히 분할 매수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 IDT요. 항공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관심 종목 보시면 항공 관련주에 금호산업, 에어부산, 아시아나 IDT가 보이는데, 아시아나 IDT가 자리를 잡아놓고 있습니다. 금일 조정 주더라도 다음 주에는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기 때문에 저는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 YBM넷 금일 흐름 나온지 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항공주는 금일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YBM넷이라든지 뭐 유시민 관련주 보해양조, 그 다음에 황교안 관련주 한창제지, 그 다음에 국일신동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정치인맥주가 이번 주에 이제 끝 마무리 금요일이죠. 금요일, 금요일에서 다음 주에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그럼 저 어제는 또 동일철강도 들어갔습니다. 그죠?
현재 1%대 수익 중에 있고, 이 정치 인맥주와 항공주와 그리고 아직 덜 움직인 후속타로 덜 움직인 그래핀 관련 종목들, 그리고 뭐 마이크로 콘택설이라든지 마이크로 프렌드, 그다음에 엑시콘 같은 이런 이제 AI 칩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의 움직임을 좀 유심히 봐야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YBM 내 수급 들어옵니다. Good job. Good입니다. Good. 그죠? YBM 내 현재 1.87% 수익 중입니다. 어제 잡았습니다. 그리고 금일 3,515원 정도 자리에서 잡았어요. 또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저는 급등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이런 종목 급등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못해도 한 요 정도 한 5,000원 이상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켜보도록 하죠. YBM 내. 동일철강을 제가 어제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여기 매수 맥점 자리에서 딱 어제 잡았죠. 어제 딱 잡아놨단 말이에요. 평단가가 동일철강이 5,401원 딱 어제 잡아놨습니다. 그죠? 임종석 관련주 동일철강, 그리고 YBM넷 유시민 관련주 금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아나 IDT 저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IDT 현재 평단가 22,364원, 22,400원 지금 이제 흐름이 나와주려고 하는데 이거는 다음 주까지도 지켜봐야 될 종목이거든요. 항공 관련주가 흐름이 잡혔기 때문에. 그죠? YBM넷을 또 반짝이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것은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도 충분합니다. 지켜보도록 하겠고, 동일철강도 흐름 더 올라와줘야 되겠죠. 요즘에 수급이 딱딱 맞춰서 탁탁 들어오질 않아요. 어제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 상한가 우리가 상한가 갔죠. 로보로보 또 더 가네요. 이런 종목 이게 얼마나 힘들게 굴었습니까? 6월 18일 날 엄청 힘들게 굴다가 고가가 종가로 마감되었지만 그 다음날에 개발을 떨어져서 개미들 다 떨구고 개인 투자를 다 떨고 나서 상한가 쳤거든요. 스맥으로도 맛있게 먹고 나왔고 로보로보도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요새는 흐름이 수급이 팍팍팍 쳐서 올라가고 막 쭉쭉 올라가는 그런 추세는 없습니다. 그런 흐름이 호가창에 없어요. 없지만서도 잘 버텨야지 수익 낼 수 있다. 그죠? 지켜보도록 합니다. 자, 아시아나 IDT가 움직임이 또 반짝이 좋아합니다. 요즘 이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온다고요. 희한하죠? 그냥 치고 올라가도 되는 건데 이러고 있다가 또 물량 또 쭉 뺐다가 이러고 또 물량 쭉 뺐다가 막판에 쫙 올렸다가, 그죠? 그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렇게 움직였다가 내릴 수도 있지만 이제 매수 맥점 자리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버텨볼만 한다는 거죠. 지금 현재 수익 중에 있습니다. 금일 잡았죠? 아시아나 IDT 1% 왔다 갔다 합니다. 22,650원에 1%대 수익권이고, YBM 내 1.42% 오늘 잡은 거, 어제 오늘 잡은 거 YBM 내, 그 다음에 동일철강 어제 잡은 거요. 그 수익 중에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뭐 편안합니다. 그죠? 금요일장에도 편안하다. 네.
자, CJ 시푸드라고 제일바이오, 그 다음에 CJ 시푸드, 그 다음에 신라SG를 들어가서 제일바이오는 기준선 이탈돼서 손절을 했었고요. CJ 시푸드랑 신라SG는 들고 가고 있는 중에 있는데 이쪽 자리에서 잡았습니다. 이 정도 자리 잡고 지수 떨어질 때 무너졌지만 그래도 지지해주고 올라와주고 있거든요. 이제 수익권 들어갑니다. 네. 한 거래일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건 2주 정도 지났네요. 2주 정도. 그러면서 이제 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자리 잡고 있는데 수익 내고 나오면 되겠죠. CJ 시푸드 지켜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황, 그 다음 AI 칩 관련주로 해서 마이크로 콘텍솔, 마이크로 프렌드, 그 다음에 엑시콘까지 들어가 있는데 마이크로 콘텍솔이 지금 한 6%가량 수익 중에 있네요. 5.99% 수익 중에 있습니다. 어제 들어가서요. 그죠? 그리고 YBM넷이 보십시오. 이 반짝이 쇼를 계속 한다는 겁니다. 그래 내렸다가 또 움직임 잡았다가 내렸다가 움직임 잡았다가 아시안 ID도 마찬가지. 오전에 반짝이 쇼로 움직임 나왔다. 그죠? 힘들게 하죠. 하지만 이런 거 버텨내야죠. 버텨내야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종가상으로 또 한 22,300원 이상만 자리 잡히면 또 움직임 나올 수 있는 흐름이 되니까요. 오후장까지 지켜보고 만약에 오후장 22,300원 이하로 떨어진다. 그때 손절치면 되는 겁니다. 지켜보도록 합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CJ씨푸드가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현재 이제 수익권 더 접어들었고요. CJ씨푸드가 현재 4.28% 수익 중에서 조금씩 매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3,000 여기 이 자리에서 조금씩 매도 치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좀 편안하게 보도록 할게요. 조금 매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가 여기 이 3,030원 자리 있죠. 요 자리를 또 못 뚫었네요. 요 자리가 고가 노릇을 하고 있으니까 요 자리 부분에서는 조금씩 빼면서 마무리를 지으면서 올라갈 때, 그죠? 여기서 비중을 조금 줄이는 겁니다. 그리고 팍 치고 올라가면 그때 좀 내버려 두고요. 또 그죠? 자, 3,030원 뚫어줍니까? 뚫어줍니까? 뚫어주나요? 야, 기가 막히다. CJ씨푸드. 예? CJ씨푸드 어휴, 그래 올라가라. 조금씩 빼줄게요. 조금씩 빼면서 보면서 보도록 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CJ씨푸드 기다린 보람이 있죠. CJ씨푸드가 수익률이 자 4.63% 수익 중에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들고 가도록 합니다. 그죠? Good job. 그렇죠. 제일바이오, CJ씨푸드, 신라SG를 그 당일날에 들어갔는데 제일바이오는 기준선이 깨졌기 때문에 손절을 쳤고 신라SG랑 CJ푸드는 그대로 들고 갔습니다. 왜냐하면 기준선 깨지 않았기 때문에요. 그죠? 오히려 더 담았어야 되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라SG가 또 흐름이 나와주네요. 신라SG가 같이 오늘 수산주들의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죠? 예. CJ씨푸드, 신라SG. 그럼 여기다 한성기업까지. 한성기업은 또 그 정치 인맥주랑도 연관이 돼가지고 좀 따로 움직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고, 근데 CJ씨푸드랑 신라SG 같은 경우는 이제 수산주로 딱 움직임이 나오는데 지켜보자고요. 수산주 움직임이 더 나올 것인가 지켜봅시다. 다행입니다. 그죠?
원전 관련 종목 중에서 그 에너토크를 제가 보고 있는데, 오르비텍도 있고 우리기술도 있고 그렇죠. 그 에너토크를 보고 있습니다. 에너토크가 현재 이 밑바닥에서 이제 대바닥 자리에서 그죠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데, 금일 요 정도 선에서는 매수를 해놔도 문제가 없겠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뭐 떨어져 봤자 4,000원이니까요. 그럼 뭐 한 5% 정도, 한 4% 정도 마이너스 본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거죠. 그죠? 만약에 손절하게 된다면. 하지만 손절 가격까지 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여기서 바로 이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에너토크 금일 매수 들어갑니다. 자, 가족님들 뭐가 움직이고 있습니까? 아시아나 IDT입니다. 그죠? 아시아나 IDT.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오전에 그 반짝이 딱딱딱 하는 그 움직임에서도 만약에 아침에 여기서 샀다고 칩시다. 반짝이 움직이고 다시 내려오죠. 그러면은 이제 단타 구간, 단타꾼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요거를 여기서 더 내려오면은 손절 쳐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단주 흐름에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던질 가능성이 높단 말이죠. 하지만 정도사 뭐라고 했죠? 이 흐름이 있어야지 요새는 더 올라가더라. 최근에 로보로보도 그런 흐름이 나왔고, 그죠? 아시아나도 오늘 그런 흐름이 나왔고, 그죠? 그런 식으로 반짝이 흐름 나온 뒤에 오히려 더 내려왔었지만 더 올라가더라는 겁니다. 그죠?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금일 잡았습니다. 아시아나 IDT. 더 가자! 쭉쭉 가자! 지금 3.41% 정도 수익 중인데 요거 먹고 뺄 수 없죠. 그죠? 좀 더 들고 갑니다. 축하드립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나중에 이제 수익 실현하게 되면 나중에 종목별 손익에 보여드릴게요. 금일은 뭐 오늘은 여기 CJ씨푸드 기다렸던 CJ씨푸드, 그다음 MPK를 수익을 냈네요. 그 나머지는 또 나중에 수익 처리를 하고 종목 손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잡아놓은 동일철강 임종석 관련주입니다. 화인베스틸과 동일철강이죠. 그죠? 그 동일철강을 잡아놨는데 어제 딱 잡았습니다. 그죠? 평단가가 5,401원. 그죠? 3.60% 지금 수익 중에 있고 이 종목도 더 올라가야 되겠죠. 그죠? 그죠? 좋습니다. 그럼 금요일인데도 수익 날 건 수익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경제흐름 잘 분석하고 그다음 매수 맥점 잘 알고 하게 되면은 수익 내기 편합니다. 정도사 따라와 주시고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시고 같이 하시고 싶으면 연락 주십시오. 네, 가입 조건 없으니까 연락 주시고 같이 정보 공유하면서 해 나갑시다. 자, 금일 에너토크를 잡았다고 했습니다. 에너토크를 잡은 이유는 그 이번 주에 경협주 움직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자, 보시게 되면 일성건설 움직임 나왔죠. 그 다음에 문배철강 움직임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원전 관련주 움직임 나올 것이다 말씀드리면서 우리기술, 한신기계, 오르비텍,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가 있는 에너토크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순차적으로 흐름이 나옵니다. 뭐 딱 맞춰가지고 오늘은 요거, 오늘은 요 테마, 오늘은 저 테마, 오늘은 원전, 이런 철도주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인 게 아니라 어떤 종목이 움직이면 어떤 종목은 좀 하루 기다렸다가 그 다음날 움직이든가 뭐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네요. 뭐 한신기계 먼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우리 오르비텍이 좀 움직였고, 그 다음에 우리 기술이 움직였고, 움직이면서 에너토크가 조금 움직여주는 그런 흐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에너토크 현재 오늘 들어가는데 1.88% 수익 중에 있고, 그리고 금요일이다 보니까 수급적인 측면에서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시아나 IDT 같은 경우도 뭐 바로 치고 올라갈 그런 자리는 아니지만서 그래 어느 정도 지탱을 좀 해주면 좋겠는데, 뭐 22,300원, 22,400원 정도만 지지해줘도 다음 주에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한 자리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그죠? 그 다음에 동일철강도 현재 이제 5.63% 수익 중인데 더 치고 올라가도 상관이 없는데 금일은 그냥 조금 힘만 조금만 드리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별로 크게 확 힘을 주는 그런 상태가 아니네요. 네. 에너토크 딱 수급 들어왔습니다. 그죠? 자, 4,325원, 4,330원에 일단은 조금의 물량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의 물량만 빼도록 해놓고 나머지는 편안하게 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수익률이 오늘 금일 들어갔습니다. 에너토크 2.83% 수익 중에 있네요. 그러니까 금요일은 조금 일찍 2억 정도 물량 빼놓고 나머지 편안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이라. 금일 또 장도 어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 좀 조정받고 있는 장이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짧게 짧게 수익 내주면서 또 다른 종목 다음 주 또 족보 찾아가지고 다른 종목 들어가서 또 수익 내면 되니까요. 일단 에너토크는 조금 조금씩 마감 지어지면서 여기서 바로 수급이 들어와주면 또 매도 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그 파워넷 들어가 봤습니다. 파워넷에 들어갔는데요. 뭐 파워넷 평단가가 5,271원 들어가고 지금 5장이 이제 들어갔는데 이제 수익이 좀 나고 있습니다. 0.86% 수익 나네요. 참 오늘 수급 더럽습니다. 오늘도 수급이 또 더러워요. 금요일이라서 그렇고 지수는 조정받는다 그렇고, 요새는 지수가 좀 마이너스 1%, 1.5% 이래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 종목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저조합니다. 그리고 상승할 때도 올라가는 종목들만 올라가죠. 그죠? 오히려 지수가 올라가도 수익이 나는 거지 안 나는 거지 모를 때도 많으시죠. 그죠? 그죠? 그래도 정도사는 이번 달은 기간별로 보게 되면 이번 달은 그래도 지금 오늘까지 합치면 한 650만원 정도는 수익이 났네요. 그죠? 650만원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이 쫙 났습니다. 종목별로 나오죠? 났죠. 그래서 지금 한 7월 달까지는 한 둘, 넷, 다섯, 5거래 정도 남았으니까 더 분발해서 더 좋은 수익금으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막판에 좀 종가 관리를 제대로 해줍니다. 와, 그렇게 힘들게 합니다. 반짝이 쇼로 이렇게 힘들게 하다가 위로 올렸다 내렸다 위로 올렸다 내렸다, 이거 못 참거든요. 그죠? 하지만 이 기준선을 깨지 않는다면, 그죠? 이 기준선을 깨지 않는다면 올라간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는 그게 중요한 겁니다. 신호를 깨지 않는다면, 그죠? 그죠? 안 그렇습니까? 이 자리를 내려오지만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내려와 주지만 않는다면 이 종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흐름이 지랄 같아도 정도사는 버티죠. 그죠? 좋습니다. 다음 주에 흐름을 보자고요. 자, 현재 시각 오후 3시 27분, 이제 금요일장 마감되었습니다. 마감되었고요. 이번 주는 이렇게 한 134만원 정도, 이번 주는 주급으로 134만원 정도 벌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마무리 짓고, 그리고 아시아나 IDT 홀딩에서 넘어가고요. YBM내 정치인맥주 관련주 넘어갑니다. 그리고 동일철강 금일 수익을 다 냈고, 그죠? 동일철강 수익을 다 냈고요. 보게 되면 금일 이제 또 다음 주에 또 경제흐름 분석해서 또 보면 되니까요. 자, 금일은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 마이크로 콘텍솔, 엑시콘, MPK 파원의 동일철강, 에너토크, CJ씨푸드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는데, 왜냐하면 이제 다음 주 경제 흐름을 또 분석해서 들어가기 위해서 오늘은 종목들을 자를 건 자르고 마무리 건 마무리 다 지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다음 주에 경제족보 또 만들어서 또 움직임 보면서 또 매수해 나가면 되니까요. 네, 금주도 고생 많으셨고 성투 다음 주는 더 성투합시다. 자, 가족님들 어제 잡아 놓았던 동일철강이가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동일철강이가 움직인다는 것은 화인베스트도 움직임이 나온다는 거죠. 그죠? 임종석 관련주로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잡았으니까요. 자, 동일철강 현재 동일철강이 4.71% 수익 중이고 어제 잡아놓은 종목입니다. 딱 여기 매수 맥점자리 딱 잡아놓는 거죠. 그죠? 그죠? 좀 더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6,000원 이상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보는데 금요일장이라서 조금 수급이 좀 미흡하긴 합니다. 아시아나 IDT도 가다가 말았는데요. 이 아시아나 IDT도 현재 뭐 수익적인 건 별로 문제 없고요. 이거는 좀 더 간다고 보는 거죠. 조금 참고 기다렸다가 더 큰 수익 내면 되니까요. 그리고 엑시콘이라고 AI 칩 관련해 가지고 들어간 종목입니다. 그 지금 또 1.68% 수익 중이고, 이것도 어제 들어간 종목입니다. 어제 들어간 종목이고, 마이크로 프렌드라든지 엑시콘이라든지 마이크로 콘텍솔 이것도 수익 중에 있죠. 3.94% 수익 중입니다. AI 칩 관련주죠. 네.